아산은 평생 동안 불굴의 개척자 정신과 도전 정신으로 국가와 사회 발전에 헌신하심으로써 지금도 우리들의 가슴 속에 그 높은 뜻이 뚜렷이 기억되고 있습니다. 아산은 전후 황무지나 다름없던 우리나라에서 처음부터 중장대형 생산기업으로 사업을 펼쳤고 가장 먼저 해외 시장을 개척한 한국 경제의 선구자였습니다. 남보다 먼저 미래를 내다보는 창조적인 사고와 시련이 있을 뿐 실패는 없다는 정신으로 중동 건설 시장을 개척하고 울산의 황량한 벌판에 세계 최대의 조선소를 지었으며 국산 자동차가 글로벌 일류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실패를 겪고 숱한 위기를 넘기면서도 해야 한다는 목표에 대한 투철한 신념과 할 수 있다는 확고한 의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냈습니다. 아산은 단순한 기업인이 아니었습니다. 국가 미래를 내다보는 기안으로 경부와 영동 고속도로, 발전소 등 국내 사회 간접시설 건설을 주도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유치에 적극 참여하여 대한민국의 위상을 세계에 드높이는 등 국가와 민족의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한 애국자였습니다. 또한 아산은 젊었을 때부터 몸에 배인 근면 검소한 삶을 통해 소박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각계각층과 소통함으로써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과 긍정의 정신을 심어주었습니다. 스스로를 단지 부유한 노동자라 부르며 현장에서 직원들과 땀을 함께 흘렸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는 사재로 복지재단을 설립하여 우리 사회의 어려운 이들이 위화감과 차별의식을 느끼지 않고 건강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일생을 통해 부강한 조국을 만들겠다는 신념을 펼쳐온 아산. 이러한 아산의 정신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더욱 커져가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앞에 놓인 저성장 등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의 새로운 도약을 기약하기 위한 창조 경제의 시대를 열어가기 위하여는 창의성과 열정, 확고한 의지를 바탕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내었던 아산의 정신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불굴의 도전을 계속해온 아산의 의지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가는 우리들에게 큰 좌표가 될 것입니다. 아산의 뜻과 정신을 기리는 오늘 이 자리가 대한민국의 힘찬 재도약과 희망찬 미래를 위해 우리 모두의 힘을 모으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정홍원 전 국무총리의 기념사를 들으셨습니다.